할렐루야. 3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날마다 기쁨의 예배, 주님과 신나는 동행에 함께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예배 자리로 나아갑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75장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찬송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임준옥 권사님 가정에서 아드님 가정이죠. 임진영 집사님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헌신하시겠습니다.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나라. 진리의 싸움을 할 때 열심을 다하여라. 모범을 보이신 예수 굽히지 않으셨네. 너희는 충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내 몸과 내 마음도 주 위에 모든 것 바쳐 힘 다해 섬기어라. 독생자 보내신 성부 은혜를 베푸시니 너희는 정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우리의 귀한 것 모두 주님께 바치어도 그 귀한 생명을 주신 주 은혜 못 갚겠네. 하늘의 영광을 버려 우리를 구했으니 너희는 마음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매일의 기도 한 목소리로 드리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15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 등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나이까 옳지 아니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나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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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귀한 찬양을 해주신, 그리고 또 성경 봉독해 주신 우리 권사님 가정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 임준옥 권사님, 또 우리 부인 되시는 김영숙 권사님, 또 아드님 임진영 집사님, 또 내외 되시는 김진숙 집사님, 세 자녀 우리 큰딸 수아, 둘째 수민, 셋째 수린이, 수아가 중학교 1학년이 됐네요. 너무너무 화목하고 은혜로운 가정인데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상고하고자 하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로부터 당한 시험에 대한 얘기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작당을 하고 예수님을 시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함정을 팠습니다. 올무를 놓습니다. 그리고는 거기에 유인하게 되었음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악한 마귀만 시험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처럼 바리새인들의 경우 여러분, 경건을 자랑하던 자들이 아닙니까? 그 누구보다 우리는 거룩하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최고다, 그렇게 자랑하던 자처하던 그런 자들이 정작 예수님을 그와 같이 시험하고 또 올무에 빠뜨리고자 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바리새파 그룹에 속하는데요. 주로 서기관들, 율법학자들이 중심된 평신도 그룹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주전 165년경부터 만들어진 그런 그룹이에요. 그 시기는 마카비 혁명이 있던 때인데, 마카비 혁명이 주전 166년에 시작됩니다. 그때에 마카비의 혁명, 마카비 혁명에 함께 동조했던 서기관들 또 율법학자들, 그들의 후예가 바로 바리새파를 형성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분들은 율법에 대해서 특히 자부심을 갖고 있었고 또 중요하게 여기던 사람입니다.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까지도 내놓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순교자들의 후예다라고까지 불리워지는 그러한 이들인데, 그러한 자들이 이제는 형식주의에 빠져서 이와 같이 예수님을 시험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말씀의 이해를 위해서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여러 그룹들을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우선 바리새파 그룹이 있었고요. 바리새파는 누구다? 율법학자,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 중심된 그런 그룹이에요. 두 번째 그룹은 뭐냐면 사두개파라고 말하는 그룹인데 대제사장 그룹이다. 대제사장 가문에 해당하는 그런 사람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마카비의 후예예요. 마카비 혁명이 이제 성공을 하지요. 그러면서 대제사장 가문이 거기서 세워지게 됩니다. 본래 이 마카비가 제사장 가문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을 중심으로 한 하스몬 왕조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하스몬 왕조의 후예들, 그들이 바로 사두개파를 형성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당시 로마 정부와 매우 우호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그룹은 누구냐 하면 에세네파라고 하는 분들이 있죠. 에세네파 역시 바리새파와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분들은 주로 광야에서 은둔 생활과 공동체 생활을 하던 사람입니다. 에세네란 말의 뜻이 조용한 또는 그 조용한 자들 뭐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요. 그들은 은둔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절대 통치, 하나님의 절대 주권, 그것을 고백하고 소망하던, 다시 말해서 세상의 왕이 아닌 하나님의 직접적 통치를 고대하고 열망하던 그러한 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증거했던 세례 요한 있죠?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자라니라 라고 했는데, 세례 요한이 에세네파 출신으로 그렇게 분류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바리새파, 사두개파, 또 에세네파가 있지요. 거기에 여러분 두 가지가 더 있는데, 하나는 뭐냐 하면은 열심당원이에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10번째 제자가 시몬인데, 여러분 베드로와 이름이 똑같아요. 시몬이 두 명입니다. 그런데 10번째 제자 시몬의 경우는 꼭 앞에 하나의 말이 붙는데 뭐냐? 열심당원 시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열심당원이라고 하는 자들은 다윗의 왕조를 회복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로마를 몰아내고 그리고 다윗 왕조와 같은 그런 나라를 다시 정치적으로 혁명적으로 회복하는 것. 그래서 그들은 칼을 품고 다니며, 이스카리옷, 칼을 품고 다니면서 로마인들을 죽이고 혁명적인 방법으로 독립을 쟁취하려고 했던 사람들, 그들이 열심당원이다. 그들 중에 일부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한 그룹을 더 소개한다고 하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자들인데 헤롯 당원이라 하는 자들이에요. 헤롯 당원은 누굴까요? 헤롯에 빌붙어 가지고 현세적인 권력과 또 이 즐거움에 탐닉하던 자들, 철저한 기회주의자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현세적 권력을 탐하던 자들이 헤롯 당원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본다고 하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은 뭐죠? 원수 같은 자들이죠. 전혀 결이 맞지 않는, 서로 가치와 사상과 이런 게 전혀 맞지 않는 그런 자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는 일을 위해서 바리새파 사람들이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에게 보내는 것을 보는 거예요. 헤롯 당원들과에게 보내서 그들과 서로 짝짝꿍이 돼가지고 한 패가 돼가지고 함께 예수님을 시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얘기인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경우를 오월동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오나라와 월나라가 서로 원수 같은 나라 있는데 같은 배를 타게 됐다는 그런 얘기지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원수같이 지내던 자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는데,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고 올무를 빠뜨리려고 하는 데는 하나가 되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깝고 불행한 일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이 생각한 전략, 방법에 헤롯 당원들이 필요했기 때문임을 보게 되는데, 무슨 얘기냐 하면 그들이 함께 와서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당신은 참되시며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거리끼는 일이 없으십니다. 당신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십니다. 라고 온갖 찬사를 늘어놓아요. 진짜가 아니죠. 거짓된 찬사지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당신 생각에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게 옳습니까? 아닙니까? 이렇게 묻게 되는 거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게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왜 참 곤란한 문제가 될 수 있느냐 하면, 만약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게 옳다 그렇게 대답을 하시게 되면, 그렇지, 로마와 한편이야 라고 그렇게 몰아붙이면서 이제 예수님을 공격하게 될 터인데, 그러면 바리새파 사람들, 특히 에세네파, 열심당원 이런 사람들에게 적이 되는 거거든요.
당시에 예수님을 지지하던 주 그룹이 에세네파 또 열심당원 이런 자들이었는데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공격하게 된다고 하는 거죠. 아, 예수는 우리 편이 아니구나, 로마 앞잡이구나, 이렇게 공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반면에 세금을 내면 안 된다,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게 옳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시게 되면 이번엔 헤롯 당원들이 물고 늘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헤롯 당원들은 당시 로마 이 총독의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었거든요. 로마 권력에 빌붙어 가지고 이 이권을 챙기던 사람들이었는데 그런 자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죠. 로마 정부의 힘을 빌어서 예수님을 핍박하게 될 것이기 때문인 겁니다. 정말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는 데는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다 할 만큼 악한 면에서는 정말 탁월한 그러한 계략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 정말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실까? 아마도 모든 사람들이 예의주시하지 않았을까 하는 거죠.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먼저 그들을 꾸짖으시지요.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여러분, 주님은 아세요. 그들이 입으로는 온갖 미사여구를 하면서 예수님한테 뭐 참되십니다, 뭐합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본심은 그게 아니다. 주님이 아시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말을 하든 주님은 우리가 입으로 하는 말보다 더 중요한 게 우리 중심이에요. 우리의 중심에 어떠한 마음을 갖고 있느냐, 하나님은 그것을 더 중요하게 보시는, 우리 주님은 아신단 말이에요. 외모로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세금 낼 돈을 내게로 보이라. 그들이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주님께서 묻습니다. 여기에 새겨져 있는 형상과 글귀가 뭐냐? 여러분, 거기에 있는 형상은 당시 로마 황제의 형상이고, 그리고 그 글귀는 뭡니까? 로마 황제는 신이다라고 하는 그런 글귀인 거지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리면 된다. 하나님께 바치라. 이렇게 대답을 하시게 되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대답이신 것이죠. 정말 명쾌하게 주님께서 그 상황을 한판에 한판에 정리하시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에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을 떠나니라. 그 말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니라. 이렇게 말씀이 맺어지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참 안타깝죠? 그렇게 놀랐으면, 아, 정말 이분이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구나, 예수님에 대하여 정말 경외하는 마음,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었다고 한다면 자신의 나쁜 생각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게 되는 게 마땅한데 어떻게 됐어요? 떠나니라, 떠나니라. 여러분, 처음부터 목적 자체가 나빴어요. 예수님에게 배우려고 하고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려고 그렇게 온 게 아니라 뭐 하려고? 시험하려고, 올무에 빠뜨리려고, 함정을 파놓고 거기에 빠뜨리려고 왔던 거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그들의 의도대로 안 되니까 떠나게 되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입으로는 당신은 참되십니다. 입으로만 그랬지 진짜 그렇게 믿는 건 아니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로 아는 게 중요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나 예배 드릴 때, 말씀을 들을 때, 기도할 때 그 기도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느냐? 영은 영적인 은혜를 통해서만 우리가 알게 돼요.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성령의 빛이 아니시면 우리가 예수님을 바로 알 수 없고 말씀의 비밀도 바로 깨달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떠나는 자가 아니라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혹여 그릇된 길로, 잘못된 길로, 미련한 길로 가고 있었다 하더라도 돌이켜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따르는 삶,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그 길은 생명으로 나아가는 길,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항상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예수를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늘 바로 고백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왜 육신을 따라 살고 육신의 것에 붙잡혀 삽니까? 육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육에 속한 자가 영에 속한 자로, 땅에 속한 자가 하늘에 속한 자로, 마귀에게 속한 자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소속이 바뀐 거예요. 우리의 뿌리가 바뀌었단 말이죠. 우리의 뿌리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란 말이에요. 우리는 하늘의 시민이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고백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늘 헌신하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육신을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되어야 하고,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 사는 삶이 아니라, 육신의 것을 위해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삶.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멘. 왜냐하면 본래 우리가 그런 존재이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는 영에 속한 자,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다. 우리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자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인가 하는 것 늘 바로 고백하기를 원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아멘, 주여 말씀하소서 종은 듣겠나이다. 늘 주의 음성에 기울이고, 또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늘 아멘 순종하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고 복 주시는 삶의 주인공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각오를 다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더 바로 아는, 깊이 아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누구인가, 영에 속한 자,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임을 늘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하여 영적인 삶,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의 능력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오늘도 정시 매일 예배를 통해서 경건의 일과를 세우고 성령 충만하며 성도의 영화 가운데 승리하며 살기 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위해 특별히 오늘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예배하는 임진영 집사님, 김진숙 집사님 내외분과 사랑하는 자녀 수아, 수민이, 수린이, 그리고 수아의 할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임준옥 권사님, 김용숙 권사님 모두 위에, 가정 가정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